안녕하세요. 집 보여주는 제이케이티비 용부장이에요. 오늘 같이 보실 곳은 문학동에 있는 우일빌리지 C동 투룸 지금 같이 보실 건데요. 지금 여기는 쓰리룸과 투룸이 같이 있는 빌라예요. 그래서 쓰리룸 세대와 투룸 세대 입맛에 맞게 고르실 수 있어요. 네, 안으로 들어오시면요. 처음에 여기 이제 신발장, 네, 신발장이 이렇게 예, 잘 보이게 해드릴게요. 이렇게 해서 신발장이 이렇게 있는데, 예, 신발, 이 각, 그 각 칸의 크기가 조금씩 달라요. 같은 데도 있고 좀 다른 데도 있고, 그래서 다양한 크기의 신발을 수납하실 수 있는 장점이 있고요. 그렇게 세 칸 마련되어 있고, 맞은편에 보면 여기는 뭐를 써야 될까요? 신발장으로 하기엔 조금 작아 보이는데 수납하기엔 너무 좋아 보여요. 칸칸이 굉장히 잘 돼 있죠. 그래서 여기는 또 이렇게 수납하실 수 있게, 투룸에 산다고 해서 짐이 없는 건 아니거든요. 이런 거 꼼꼼하게, 아니면 내가 아끼는 신발들 따로 놓으실 수 있게 그렇게 쓰시면 될 것 같아요. 안으로 들어오실게요. 안으로 들어오시면 일단 거실이 있어요. 네, 거실이 있는데 거실 위에 시스템 에어컨 마련되어 있죠. 그리고 들어오셔서 거실이 약간 사선으로 이렇게 꺾여 있어요. 네, 사선으로 살짝 꺾여 있어서 저는 이 집이 너무 재밌는 것 같아요. 네, 꺾여 있어서 가구 배치나 이런 것들, 네, 잘 놓으시면 굉장히 재밌는 공간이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네, 소파를 창 쪽으로 두셔도 되고, 네, 굉장히 재밌는 공간 잘 꾸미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는 티비 같은 거를 벽에 붙이신다기보다는 조그마한 티비장을 하나 놓고 약간 레트로한 느낌으로 그렇게 쓰시면 굉장히 예쁜 집이 될 것 같거든요. 예, 그리고 반대쪽으로 보시면 주방이에요. 주방인데, 야, 저는 투룸 주방 중에는 여기가 인천 일 등인 것 같아요. 아, 진짜 여기 투룸 주방은 진짜 최고예요. 냉장고 자리 여기 양문형 냉장고 들어갈 수 있게 돼 있고, 수납 너무 잘 돼 있죠. 그리고 여기에도 이렇게, 예, 수납이 잘 돼 있고, 뭐 하부 쪽에 말할 것도 없이 수납이 너무 깔끔하게, 작업이 너무 깔끔하게 잘 돼 있어요. 잘 돼 있고, 뭐 이쪽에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뭐 수저대나 뭐 이런 것들 여기 수납할 수 있게 이렇게 돼 있고, 이쪽에 밥통 자리, 전자레인지 자리 다 돼 있어요. 예, 후드도 괜찮게 들어가 있고, 에스케이 매직으로 되어 있는 지금 가스레인지 삼 구 쿡탑 있고요. 예, 수납. 야, 여기는 제가 보기에는 이게 잘못 들어온 것 같아요. 여기는 투룸 주방이 아니고 쓰리룸이나 포룸 주방이 들어와 있는 것 같아요. 요리 좋아하시는 분들은 여기 오시면 굉장히 편안하게 그렇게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예, 그리고 일단 여기 화장실 보실게요.
네, 화장실도 지금 채광창 나와있고, 지금 제가 이렇게 보니까 요 채광창, 이 환기창, 환기창으로는 문을 맨날 열어놓고 쓰셔도 누가 쳐다볼 수가 없어. 저쪽에 그냥 맞벽이에요, 벽이에요. 네, 공간도 이만큼 떨어져 있고, 그래서 환기나 그런 것도 굉장히 좋을 것 같고요. 뭐 사생활 침해 그런 것도 없을 것 같고, 그리고 해바라기 샤워대랑 뭐 세면기, 변기, 그다음에 여기 욕실장까지 굉장히 잘 돼 있어요. 요거는 보통 투룸보다는 쓰리룸 기준으로 만든 그 정도 크기의 예, 화장실인 것 같아요. 그럼 이제 방 보실게요. 이 집의 특징은 투룸이지만 방이 다 커요. 야, 지금 보면 여기는 이제 베란다가 있는 방이니까 보통 작은 방이라고 하거든요. 작은 방이라고 하기엔 집이 세상에, 저는 투룸, 와, 이 정도 크기의 투룸 방이면, 야, 이거, 예, 굉장히 좋은데요? 예, 굉장히 좋고, 요 위에 또 에어컨도 한 대 더 있고, 보통 투룸 집은 에어컨이 한 대인데 여기는 두 대예요. 예, 안방에 하나, 이제 저쪽 거실에 하나. 그리고 이제 이쪽에 또 이제 베란다 있는데, 예, 베란다에 뭐 요즘 보일러 당연히 일 등급 들어가죠. 당연히 일 등급 들어가고, 가스 누설 경보기하고 여기 소화전하고 다 마련돼 있고, 세탁기 놓으시고 전기 꼽으시고, 여기에 음, 제가 보기에는 예, 건조기까지, 빨래 건조기까지 충분히 들어갈 수 있는 사이즈 같아요. 빨래 건조대를 놓으시기엔 조금 아쉬운 크기가, 예, 솔직히 조금 아쉬운 크기인데 제가 보기엔 충분히 여기서 세탁기랑 건조기랑 놓고 쓰시면 될 것 같고, 창문도 큼지막하게 뚫려 있어서 열어놓으면 굉장히 환기 좋을 것 같아요. 환기에도 채광에도 좋고요. 저쪽 방으로 가보실게요. 네, 이쪽 방으로 왔습니다. 와, 이쪽 방도 지금 보이시나요? 제가 사실 몸집이 위로는 안 커도 옆으로는 크잖아요. 근데도 지금 공간이 이 정도예요. 제가 있는데도 공간이 이렇게 넓어 보이시죠? 예, 지금 이 정도면 보통 중, 일반적인 중간방에는 일 점 이 배, 일 점 삼 배는 되는 것 같아요. 예, 방이 두 개인데 두 개 다 방이 커서 대부분 친구들하고 같이 사시는 분들 아니면 큰 자녀하고 같이 사는 뭐 세 식구 정도 충분히 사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방이 너무 커서, 예, 이 정도 사이즈면 방이 굉장히 크고, 제가 보기엔 이 정도 사이즈면 여기가 열 자가 넘어갈 것 같거든요. 예, 열 자 넘고 이쪽은 한 여덟 자 정도, 예, 그렇게 돼 보이네요. 예, 방이 너무 잘 나온 것 같아요. 네, 지금 보신 곳은 문학동에 있는 우일빌리지 C동이고요. 지금 방 두 개, 화장실 하나. 근데 지금 베란다, 예, 베란다 이쪽에 베란다 하나 있었죠. 예, 보일러실하고 같이 있는. 지금 그렇게 있는 거고, 지금 이쪽에 있는 투룸 중에는 실입이 가장 낮은 그런 집이에요. 예. 그래서 만약에 실입이 너무 적어서 갈 데가 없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제가 보기엔 여기가 답인 것 같거든요. 예. 고민하지 마시고 일단 집을 직접 보시고 나서 선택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그러면 지금까지 문학동에 있는 우일빌리지 C동 함께 보셨습니다. 감사합니다.